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이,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흔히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라고 부르죠. 그런 사람들과 다른 점, 특별히 구별되는 점이 뭐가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이 다 놀러 나가고 나름대로 이렇게 쉬기도 하는 주일날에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유흥을 하지 않는다는 점, 이게 다를까요? 혹은 말과 행동에 있어서 조금 더 세상 사람들보다 조심하고 착하게 살려고 노력한다는 점? 그러니까 눈에 보여지는 것만 봤을 때는 대충 이런 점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르게 구별되는 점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과연 이런 것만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과는 구별되는 그런 전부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우리 같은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일이었어요. 가난하고 병들고 또 소외당하는 자들을 찾아가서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먹을 게 없는 사람들에게는 먹을 거를 제공해 주셨고요. 슬픔과 좌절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을 부어주셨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인생들에게 있는 가장 궁극적인 문제이죠. 죄의 문제를 깨끗하게 씻어주셨어요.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모든 고통을 당하시고 피 흘려서 죽으심으로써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이 다 치러주신 거예요. 그리고는 부활하셨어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승리하심으로써 더 이상 우리가 그 죄와 사망의 권세에 억눌려서 살지 않도록, 이 세상에 눈치 보며 살지 않도록, 그리고 왜곡된 가치관을 가지고 살지 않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활짝 열어주셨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늘로 올라가실 때 모든 믿는 자들에게 선물을 주셨죠. 여러분, 어떤 선물이었는지 기억나요? 성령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복을 누리게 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그 세상 사람들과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요, 바로 이 성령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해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그걸 구별할 수 있겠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이 사도행전의 말씀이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이 임한 사람들이 어떻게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게 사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그러니까 설교를 들으면서 뭘 생각해야 되냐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이 사실이, 성령이 우리 안에 있다는 이 사실이 도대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지를 여러분들이 캐치해 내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 가져다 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구원을 받긴 받았는데 그 구원의 참된 복과 맛을 누리지 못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불행한 일이겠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이미 소유하고 있는 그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의 참 맛을 좀 깊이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지난 시간 말씀을 한번 되새겨 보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난 후에 베드로의 한 번 설교로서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모여서 예루살렘 교회를 이루었는데, 오늘날의 교회처럼 이렇게 건물을 세우고 멋진 예배당에 있는 그런 교회가 아니에요. 전 세계에서 살아가던 유대인들이, 흩어져서 살아가던 유대인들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그 날에 모인 거예요. 그때 마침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성령을 받게 되니까 그냥 그 예루살렘에 같이 눌러 앉은 거예요. 교회를 이루면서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땠겠어요? 지낼 곳조차 없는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루살렘 안에 성령을 받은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요? 본문 오늘 우리가 읽었던 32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눈에 보여지는 것만 한번 본다면 어려운 성도들을 위해서 가진 것을 다 공유하고 나눠서 썼다라는 거예요. 이 글을 보면서 단순하게 그냥 내 거를 다 쓰고 내가 쓰고 싶은 만큼 다 쓰고 남은 것으로 그렇게 한 게 아니라요. 남은 것으로 이웃들과 함께 나눠서 쓴 게 아니라요. 내가 쓸 것까지도, 내가 사용할 것까지도 다 나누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이 이해가 되세요? 받아들여지세요? 눈에 보여지는 이 상황만 놓고 보자면 정말 놀라운 일이, 불가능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구절에서 눈에 보여지는 측면만 읽어내서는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물건을 통용하고 재물을 나누는 부분만을 강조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구절의 강조점은 거기에 있지 않아요.
이런 이해할 수 없는 나눔과 베풀의 모습들이 일어나는 데 있어서 보이지 않는 어떤 측면이 아주 강하게 강하게 이 초대교회 성도들 가운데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읽어내야 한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물건과 재물을 나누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기에 강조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이해가 되세요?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 이 말은요, 단순히 협동심이 있다, 끈끈하다, 아니면 가족처럼 친밀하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것을 훨씬 더 뛰어넘는, 그것보다 훨씬 더 강한 완전한 하나됨을 표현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 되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으세요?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됨을 말하죠. 세상에서도 하나됨을 말해요. 하지만 세상의 기준에서의 하나됨은 뭐냐면 한결같이 공통의 목적이 있어야만 그 하나됨을 유지할 수 있어요. 기업들도 마찬가지고 어떠한 이 세상적인 공동체든지, 심지어 요즘에는 가정 공동체라고 할지라도 목적이 맞지 않으면 그 하나됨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에요. 이런 세상적인 하나됨은 진정한 하나됨이라고 볼 수 없는 거죠. 이와 반대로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됨은요, 목적에 따라서 바뀌는 그런 동업자 정신이나 아니면 의리 같은 게 아니에요. 본문을 자세히 보면은 한 마음과 한 뜻이 될 수 있었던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그게 뭐죠? 어떻게 한 마음과 한 뜻이 될 수 있었어요? 믿음이에요, 믿음. 나와 있잖아요. 믿는 무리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 되는 역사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됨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믿음이에요. 더 나아가서 이 사도행전이 강조하고 있는 믿음으로 인해서 선물로 받은 성령님께서 이들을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묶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요, 모두가 다 한 성령을 가진 사람이에요. 성령님이 한 분이고 두 분 이게 아니라요, 한 성령이에요, 한 성령. 다시 말해 이 땅에 있는 교회는요, 예수님을 믿는 교회, 성령 공동체인 교회는요, 한 성령으로 이미 하나가 된 공동체라는 거예요. 이미 한 성령이 계시기에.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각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그런 삶들을 살잖아요. 그들은 하나된 모습일 수밖에 없어요.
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한 마음과 한 뜻이라고 표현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한 뜻이라는 것을 원래 본문 그 원어적인 의미를 살펴본다면 한 영혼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한 영혼. 이 한 영혼이 어떤 의미겠어요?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한 성령님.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하나됨은요, 한 성령에 매여 있는, 한 성령을 의지하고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믿는 사람들의 모임인 교회의 하나됨을 말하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하나됨은 이 성령에 의한 하나됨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한 성령으로 하나가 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물건을 같이 쓰고 재물을 자기 것이라고 여기지 않고 함께 나누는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성령이 하는 일이 뭐길래 도대체 성령으로 하나 된 교회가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냐고요. 성령께서는요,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갖게 해주세요. 가치관이라고 하니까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쉽게 말해서 가치관은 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에요. 이 세상을, 그러니까 기준이에요. 이 세상을 바라보는 기준. 성령이 없는 사람은 이 세상을 어떤 기준을 가지고 바라볼까요? 이 세상은 아무런 소망도 없어. 결핍으로 가득 차 있어. 이렇게 봐요. 그래서 세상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냐면 늘 소유하려고만 해요. 무엇을 쟁취하려고만 하고 내 재산을 막 늘려야만 하고 사회적으로도 성공해야만 하고 이 결핍 많은 세상에서 그나마 안정적으로 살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살아가는 삶 자체가 치열한 경쟁이에요. 그러니까 생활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얼마나 지옥 같겠어요. 그래서 막 우리나라에서도 막 헬조선 헬조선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지옥 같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말도 이런 기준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나오는 말 아니겠어요, 여러분? 반면에 여러분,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요, 이 세상을 어떤 눈으로 바라볼까요? 어떤 기준을 갖고 살아갈까요? 이 세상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눈으로 본다는 거예요. 모든 물질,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이 돈과 재물과 모든 물질들은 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모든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하나님께서 이유와 목적이 있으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야. 자기 백성들에게 풍성히 주시기를 원하시고 궁핍하게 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니까, 믿게 되니까 어때요? 지금 당장 내 손에 있는 것들이 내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영광대로 비록 지금은 내 손에 있지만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얘기하면 또 이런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나는 다 흘려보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쓰면은 나는 어쩌자고. 여러분, 나 또한 하나님이 입히실 것이고 하나님이 먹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걱정이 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뻐하면서 재산들을 이웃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니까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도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믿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그 누구도 성도들에게 물건을 좀 같이 좀 나눠 써라 이렇게 강요한 적이 없어요. 재산을 나누어서 쓰라고 그 어느 누구도 말하지 않았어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그저 각자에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기쁨으로 순종했을 뿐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눈으로, 이 가치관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니까 성도들의 필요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내 것을 나눠 쓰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이 기쁨으로 받아들여져요. 아무리 그래도 아깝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생각을 할 수조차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각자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자신이 내놓는, 자신이 이 물질과 재물을 팔아서 내놓는 것보다 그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값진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아까워하지 않고 내놓을 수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이들이 받은 은혜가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에요. 나의 이 보잘것없는 생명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피값을 내어주시면서, 생명값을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살리셨어요. 구원하셨어요. 여러분, 이보다 더 값지고 귀한 것이 어디에 있을까요? 이 은혜를 알고 경험한 사람은요, 절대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베푸는 것을 아깝다고 여길 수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이것밖에 드릴 것이 없는 내 모습이 더 부끄럽고 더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더 나누고 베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 바로 이게 하나님 나라의 눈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교회가 바로 이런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교회는요, 단순히 좋은 일하는 그런 봉사단체가 아니에요. 자선단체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봉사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 자선 사역을 안 해야 한다는 말도 아니에요. 정확하게 성경에 말하는 교회가 뭐냐면요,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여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모임인 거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의 삶의 모든 동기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뿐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는 거예요. 본문을 보면 이러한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것을 다 내어드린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요셉이라는 사람이에요. 성경 안에 요셉이 정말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누군지 헷갈릴 수도 있을 건데, 다행히 오늘 살펴볼 이 요셉에게는 이 요셉이라는 실명보다 사람들에게 더 많이 알려진 별명이 있어요. 바로 바나바라는 별명이에요. 여러분, 이 바나바는 결코 이름이 아니에요. 별명이에요. 이 바나바라는 별명의 뜻은 위로의 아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딱 이 별명만 들어봐도 바나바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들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이 바나바에게는 밭이 있었어요. 땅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당시에서도 좀 잘 사는 집안이었겠죠? 그런데 예수를 믿고 성령 충만해서 은혜를 받고 나니까 자신에게 있는 그 밭을 다 팔아서 생긴 돈을 몽땅 사도들 앞에 가지고 간 거예요. 교회의 필요에 따라서 사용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오늘날로 보자면 가진 모든 전재산을 팔아서 교회의 헌금을 몽땅 다 한 셈이에요. 아마도 이 일로 바나바는 사도들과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많은 칭찬도 받고 존경도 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 바나바가 헌금을 한 뒤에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 아내 삽비라와 함께 바나바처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소유를 팔아서 헌금을 하게 되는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소유를 팔아서 그 모든 것들을, 소유값의 전부를 가져간 게 아니라 그중 얼마만을 떼어서 사도들에게 가져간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 모습을 보고 나서 정말 충격적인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 본문 3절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전 이 구절을 읽으면서 베드로가 어떻게 알았지? 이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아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헌금을 드렸는데 그 헌금을 보자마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런데 조금 더 이 구절을 자세하게 살펴보니까 그 이유를 쉽게 발견할 수 있었어요. 베드로가 여러분 어떻게 알았을까요? 지금 베드로는요, 아나니아가 거짓말을 한 것이 너는 왜 나를 속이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누구를 속였다고 하고 있어요? 성령을 속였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한 성령으로 하나 된 교회 안에서 성령을 속인 그 아나니아의 거짓이 드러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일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결국 이 아나니아는 이 거짓된 행동 때문에 어떻게 되죠? 그 자리에서 바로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여러분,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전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자신의 소유를 파서 일부를 내놓은 헌금을 한 사람인데 어떻게 이렇게 처참한 결과를 맞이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충격적인 결과가 왜 일어났는지를 잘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아나니아의 문제가 뭐였을까요? 전 재산을 다 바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되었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아나니아의 문제는 아나니아의 행동에 있지 않아요. 그 행동의 동기에 있어요. 동기. 똑같이 재산을 나누고 베풀었지만 여러분, 바나바의 동기는 뭐였어요? 자신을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진정으로 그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찾아서 후히 베풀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이 아나니아의 동기는 뭐였냐면 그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뿐이었어요. 여러분, 이런 마음의 동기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그 사람의 가치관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 제가 처음에 이야기를 했었죠. 이 세상을 바라보는 기준. 여기서부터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확연하게 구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닌 자들이 구별이 된다. 여러분, 이 차이가 주는 결과가 뭐예요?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있었던 아나니아와 그의 아내는 죽음을 당하게 돼요. 이 결과는 여러분, 인간적으로 볼 땐 충격적인 일이지만 영적으로 이 사실을 이 결과를 바라보면요, 중심에 성령이 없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 함께 할 수 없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있나요? 여러분들의 가치관과 여러분들의 기준은 무엇을 따르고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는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눈으로, 기준으로 이 세상을 바라봐야 한다는 거예요. 비록 세상 사람들은 매 순간을 치열한 경쟁과 물질에 대한 소유욕을 채우는 그런 삶을 살아가지만 성령을 따르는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공급하시고 주관하시는 그런 세상이라는 것을 우리는 보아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 나라의 눈을 가진 사람들의 가치관은 여러분 어떤 가치관이에요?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삶이에요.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삶이 여러분 어떤 삶이었나요? 소유하는 것보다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고 남들보다 높아지려 하기보다는 남들보다 오히려 섬기는 자리에, 낮은 자리에 서려 하고 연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돕고 그들에게 베푸는 그러한 삶. 여러분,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는 순간 이런 하나님 나라의 삶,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삶으로 우리는 초청받은 거예요.
이런 삶이 여러분 그냥 힘들게만 보이나요? 그렇지 않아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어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요, 나누어주고 베풀어주고 섬기고 낮아지지만 그 안에서 참된 하나님 나라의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기찬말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르신 목적은요, 여러분들을 믿게 하신 그 목적은요, 바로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이웃과 온 열방 가운데 흘려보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요. 그게 여러분들을 부르신 목적이에요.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는 이 땅에서도 세상 사람들은 지옥과 같은 삶이라고 말하지만, 세상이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그런 세상 사람들이 지옥과 같다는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천국의 기쁨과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목적이라는 거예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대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우리 중심의 성령님의 인도하심대로 순종하여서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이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기찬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릴게요. 이 시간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함께 부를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정말로 하나님 나라의 삶이 이런 삶이 아닐까, 참된 기쁨과 행복이 이런 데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가사를 좀 깊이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하나님 저 또한 살아가겠습니다. 우리의 고백과 결단을 담아서 함께 찬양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